안녕하세요. 타이푸켓 주인장 푸켓타운즈입니다. 오늘은 까따비치에 있는 사우디 빌리지 신간으로 형성된 풀 액세스를 와봤습니다. 정확한 명칭은 카바나 스윗 풀 억세스이고 10월 1일 날 오픈을 합니다. 와, 정말 이거 태국이지만은 이 사와디 자체는 워낙 인테리어라든지 소품 같은 거를 독특하게 사용하기 때문에 정말 멋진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풀 액세스 같은 경우에는 룸에서 이렇게 문을 열면은 바로 수영장이랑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계단으로 해가지고 쭉 내려오면은 이렇게 수영장이 쫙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잠깐 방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트리플입니다. 트리플로 해가지고 king size double bed에 3명도 잘 수 있습니다, 여기. 그런데 혹시나 모르기 때문에 이렇게 소파 베드가 하나가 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천장을 보면은 하늘나라에 있는 별을 보는 것처럼 다양한 조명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정말 개인적으로 상당히 아주 마음에 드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허니문들을 위해서 이렇게 베드 장식을 이렇게 또 해드립니다. 그러면은 일단 여기 보시면은 숙박하시면서 가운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렇게 슬리퍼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직 그 오픈은 하지 않은 상태이고 오픈을 앞두고 있는 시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와봤습니다. 자, 그리고 옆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화장실이 아주 인테리어 자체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샤워 부스입니다. 샤워 부스. 예, 와, 깔끔하네요. 샤워 부스에서 문을 열면은 바로 수영장이랑 나갈 수 있도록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 화장실 변기입니다. 앞으로 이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일단 풀 액세스란 자체는 사실 푸켓에 예약하기도 힘들고 사실 가격도 상당히 많이 부담스럽습니다. 하지만은 그랜드 오프닝과 함께 착한 가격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푸켓 현지에 살면서 이렇게 급하게 이렇게 핸드폰으로 촬영하다 보니까 좀 해상도가 떨어지고 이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조금 이해해 주시고 이렇게 실시간 모든 부분을 정확하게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염치불구하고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허니문 및 가족여행 오시는 분들한테 전혀 손색이 없는 곳이고요. 이 저녁이 되면은 이 수영장 같은 경우에도 조명이 별도로 있습니다. 그 조명 자체도 다양한 색깔로 조명을 해가지고 상당히 아주 그냥 멋진 모습을 볼 수 있는 곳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푸켓 현지에서 살고 있는 타이푸켓 주인장이 간략하게 호텔에 대한 답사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호텔 관련 부분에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제 카톡이나 라인으로 직접 연락을 주시면 좀 더 빨리 이렇게 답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아무튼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고요. 좀 더 좋은 모습과 정확한 답변을 드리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타이푸켓 주인장 푸켓 타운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